여기 홍성에서 내가 회장님을 어이구, 회장님은 먼저 와 계시네.
아이고, 어서 오시게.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이고, 어떻게 이 멀리까지 오셨나.
아유,
아유, 나마스테. <laughs>
사요나라.
お元気ですか. 여기가 사회복지 성지거든요. 그래서 나도 왔는데 한 끼도 어떻게 알고 왔대.
아, 그러니까요.
아유.
어떻게 딱 이렇게 발이 이끌렸네요. 그러면은 얼른 들어가시죠. 구호 한번 외치고, 네, 한끼아Go
오케이. 본당협이 간다.
한끼아Go 본당협이 간다. 이렇게 한끼아Go
본당.
내가 먼저 하고 선생님이 하고 간다. 본당협이 간다. 이러고. 네.
잠깐만, 나 안경 부러졌어.
안경 김설었어요 지금. 그냥 해. 한끼아Go 간다.
본당협이 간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누구야? 반가워.
저는 한끼100원 나눔 운동에서 왔고요.
그래, 그래.
네, 오늘 본당협이랑 콜라보를 해서 이제 성당에 오는 처음 단계였는데요.
음, 음,
이제 홍성성당이 너무 이뻐요.
음,
지금 보니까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여기 우리 성당 굉장히 이쁘게 졌죠? 성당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우리 신자들의 마음은 훨씬 더 아름답다는 거를, 이런 본당이라는 걸 여러분이 <laughs> 잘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아우.
예. 우리 본당이 그 사회복지 활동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교우들이 관심을 갖고, 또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을 성장시키는 아주 중요한 매체가 된다고 할까요? 좀 바로 들어가 보면 밑반찬 봉사활동, 신자건 신자 아니건 독거노인들, 이분들에게 반찬을 매달 두 번씩 해서 이렇게 전달해 드리고 있고, 작년 6월부터 이동형 푸드마켓 시작을 했죠. 그래서 우리 구역 반장들이 다 조사를 하고 또 심사를 해서 조건이 되시는 분들한테 그 이동형 푸드마켓 전달하고 있죠.
맞아요.
그 다음에 공유냉장고는 지금 이제 기후위기 맞아서 사실 우리가 이제 음식물 버리지 않고 함께 잘 나누기도 하고, 특별히 어려운 사람들이 아주 편하게 그냥 자기 편한 시간에 와서 자연스럽게 가지고 가서 드실 수 있게 함께 나눌 수 있는 음식을 공유냉장고에 이렇게 담아놓으면 또 누구든지 신자 아닌 분들도 다 홍보가 돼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 와서 가져갈 수 있어요.
아, 역시 뭔가 홍성의 중심에 홍성성당이 있는데 네트워크를 잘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뭔가 신자로서 이 순례자로서도 자랑스럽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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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순례 잘 왔어.
<laughs> 네, 아, 그렇죠.
<laughs> 순례 올라면 이런 데 오야 돼.
네.
<laughs>
그래서 첫 순례지로 여기를 왔다는 게 참 이렇게 뿌듯하고.
그리고 이거 이제 한끼100원 나눔 운동본부에서 지원을 해줘가지고 <laughs> 이것이 우리 본당과 이제 교구의 연계, 그 다음에 한끼100원 나눔 운동본부가 교구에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을 배려하고 사랑한다는 걸 교우들도 알게 되고, 우리가 서로 이제 모두 다 함께 하느님의 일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대전교구가 자랑스럽고 또 우리 본당이 자랑스럽고 이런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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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그래 우리 한끼 100원 나눔 운동 홍성본당 또 우리 교구의 모든 사회복지 봉사자들 위해서 우리 한번 화이팅!
아, 화이팅 한번 하시죠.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시죠.
아니 저기
안에 누구 계세요?
총회장님 계시는데.
아, 네. 신부님도 여기 소개를 해주셨지만 신자로서 아니면 회장님으로서 소개해 주시면. 네.
여기 우리 본당 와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환영합니다.
<laughs> 네.
뭐 우리 본당 사회복지 활동은 우선 규모도 뭐 규모지만 다양하다고 하는 거거든요. 오늘 보실 수는 없지만 뭐 장학기금 조성도 하고 뭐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자원봉사자들을 통해서 주변에 도움의 손길을 받아서 한 그런 것들이 아주 자랑거리죠. 이렇게 둘러보시면 아실 거예요. 우리 자매님들 나오셔가지고서 반찬 봉사하시고 우리 또 분과장님도 나와가지고 또 그냥 열심히 뛰시고.
아, 예. 좋습니다. 그러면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한번 가보시죠.
온기가 가득해요.
온기가 가득한데?
밖은 아주 추웠는데.
자, 날씨는 찬데 분위기는 따뜻한데.
거의 다 하셨나봐요. 아, 반찬 몇 개나 하세요, 그러면은?
보통 세 가지, 네 가지.
아, 네.
콩나물 무침 했고요. 여기 겉절이 절이겠어요.
아, 겉절이를 한번 찍어볼까요?
봄동 겉절이.
아, 봄동. 봄동이 철이죠, 이제. 고등어 조림.
양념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알겠습니다. 뭔가 보이지 않는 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이쪽에서 섞으면 돼요, 그냥 아래 거. <laughs> 한번 해봐라, 이런 느낌인데. 그거 먹어본다고. <laughs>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입을 더 크게 벌려야 돼. 다시 한번.
가만있어.
가만히 있으래요. <laughs>
반찬통 여기다가 이제 넣으면은 군에서 사회복지사 같은 분들이 몇 분 이렇게 오셔서 가져가시고 또 교우분 중에 몇 분 이렇게 가져가시고 그렇게 해서 직접 그 가정으로 배달을 가요. 총 34가지.
아, 34가정? 네.
그래서 여기다 놓고 가면 사인을 하시고 이렇게 가져가셔요. 근데 대상자도 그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만 저희가. 그러니까 가족들이 객지에서 사는데 혼자 사시는데 가족들이 못 오잖아요.
맞아. 근데 지원은 안 나오고.
지원은 안 되죠.
네, 맞아.
밥은 해드시기 어렵고.
더 이제 사각지대.
그런 분들이 계세요.
맞아. 또 한끼백원도 그런 사각지대를 되게 발굴하려고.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종교의 역할이지 않을까.
네.
저희가 코로나19 처음 시작할 때 우리가 회의를 하니까 독거노인들은 나가지도 못하지 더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비대면으로 해보자. 그래가지고 일요일 날 몇 명, 오늘 몇 명, 네 명씩, 예, 나눠가지고 전화를 한다든지 해가지고 문 밖에 있습니다.
요일을 다 나눠가지고.
드시고 빈통.
그럼 따로 그분한테 연락도 해서 계속 비대면으로.
그렇죠. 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막.
대단하시다.
저는 들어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너무 존경스러워요, 우리 언니들.
너무 대단하십니다. <laughs>
홍성성당 사회복지분과 짱!
사무장님한테 좀 여쭤봐야겠다. 혹시 사무장님 어디 계세요?
사무장님 반찬 만들러 갔는데요.
반찬.
근데 사무장님도 아니신데 막 컴퓨터를.
사무장님 네. 아, 그럼 어디 계세요, 사무장님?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
아, 오늘 쉬는 날이에요? 그럼 사무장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지금 말씀하시는 분은? 저 오늘 반찬 봉사 해병아리입니다.
여기 사무장님 성함은 어떻게 되시는지 아세요 혹시?
<laughs> 이은순 세레나입니다.
이은순 세레나? 그럼 자매님 성함은 혹시 어떻게 되세요?
저는 <laughs> 저 동명이인입니다.
<laughs> 동명이인이시면은 사무장님 아니세요?
글쎄 좀 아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사무장님이랑 동명이인이신 <laughs> 자매님, 저희 한끼100원 나눔운동 뭐 저번에 왔다 갔잖아요.
네.
네, 그 이후로 약간 추이가 어떤가 많이 동참해 주시고 계세요?
저희는 알아서 자발적으로 신자들이 머리에 인식이 돼 있어요.
맞아요.
오셨다 가셨으니까 더 좋고 더 많은 걸 배웠죠.
그렇죠, 그렇죠.
의미가 다르죠.
맞아요.
이제 이걸 동참하는데 어떤 의미였나 의미 부여가 더 부각시키고 더 좋은 거죠. 그냥 무의식적으로 했는데 예, 알고 하니까 더 기도와 은총이 더 많이 받겠죠.
이젠 알고. 감사합니다, 사무장님.
네. <laughs>
왔다. 푸드마켓 왔다. 이동형이 이렇게 지구 전체가 모여 사는 거는 전 처음 봤어요.
없네 이제.
잘 담고 있지?
응.
자, 지금은 바쁘다 바빠 홍성사회.
네, 진짜로.
그쵸, 그쵸.
네, 힘이 돼요.
난 이런 거 처음 해봐요.
아니, 저희.
그렇죠.